충격! 중 고등학생과 대학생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의 끔찍한 진실, 그들의 조작된 행동을 밝혀낸 증거들. 충격! 중 고등학생과 대학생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의 끔찍한 진실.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범위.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향한 지속적이고 조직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가까이 다가가면서 불쾌한 말, 예를 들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가해자의 연령이나 국적을 불문하고 발생하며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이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 사회 전반에 스며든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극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동네 공원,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피해자에게 향한 조롱의 웃음이 퍼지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는데 심지어 외국에서도 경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의 범위가 넓어짐에 따라 일반인들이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즉 피해자가 곤란을 겪고 있을 때 그 주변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속삭임이 있을 경우 직접 확인하여 문제의 심각성을 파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거 지역에서의 지속적인 괴롭힘. 특히 도시에서 발생하는 조직 스토킹의 형태 중 하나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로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피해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하며 결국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생활 공간에서도 평안을 찾지 못하고 심하게는 불면증이나 우울증 등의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단순히 심리적 괴롭힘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심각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